문제를 좀 보시면 생산함수가 주어져 있는데 Y는 L의 알파승 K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 밑줄. 이런 생산함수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 있다. 이 기업은 완전 경쟁 시장에서 생산 요소를 구입하고 자신의 생산물을 판매한다고 하자. Y는 물론 산출량이고 거기 지금 단서를 보니까 뭐가 주어져 있냐면 상품 가격을 일로 보내고 있습니다. 상품 가격이 일이다. 동차함수의 개념 밑줄 긋고 동차함수의 개념을 이용해서 위 생산함수가 규모에 대한 수익의 특성을 가지는 규모에 대한 특성을 설명해봐라. 지수를 합해봤더니 일 차 동차죠. 어, 일 차 동차, 뭐 씨알에스다. 이게 뻔히 아는 얘기인데 잠깐만 확인하면 첫 번째, 먼저 동차함수의 정의를 먼저 간단하게. 동차함수 뭐냐? 동차함수의 정의. 어, 생산함수가 예컨대 생산함수가 뭐 엑스와이 해도 되고 노동자본, 노동자본을 투입해서 물건을 만드는 생산함수다. 어? 그러면 생산함수에 각각 요 노동과 자본을 H배 했을 때 그때 산출량 요 F, 요 에이치엘, 에이치케이, 요 H배 했을 때 그때 산출량이 H의 R승, F, 엘케이 뭐 이렇게 나온다면 이걸 R차 동차 생산함수라고 부른다. R이 일이면 일 차, 일보다 크면 이 차, 뭐 삼 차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동차 생산함수의 정의, 의의를. 두 번째, 규모에 대한 수익. 규모에 대한 수익. 동차 생산함수를 통해서 우리가 노동과 자본을 동시에 H배 했을 때 그때 산출량, 요 노동과 자본을 동시에 H배 했을 때 그때 산출량과 초기 산출량의 H배, 요게 영보다 요거 크냐, 영이 같으냐, 이게 작으냐. 이거는 뭐예요? 초기 산출, 초기 노동과 자본을 H배 했을 때 그때 산출량, 산출량 증가 속도 이렇게 보통 표현하고 산출량 증가 속도. 얘는요, 초기 산출량의 H배. 얘는 요소 투입의 증가 속도. 요소 투입량의 증가 속도. 그래서 산출량의 증가 속도가 더 크면 아주 빠른 속도로 산출량이 증가하는 거니까 아이알에스, Increasing Returns to Scale. 그 다음에 작으면 디알에스, Decreasing Returns to Scale. 같으면 씨알에스, 같으면 씨알에스. 규모 수익 불변의 생산함수다. 자, 설문을 우리가 확인해 봤더니 생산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 Y는 어, L의 알파승 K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 L의 알파승 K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 그래서 노동자본을 동시에 뭐 해봤더니 H배 했더니 에이치엘의 알파승, 요 에이치케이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 그랬더니 H의 알파하고 일 마이너스 알파 더해봤더니 일이고, 요 L의 알파승, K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 이렇게 나와서 초기 산출량의 요 H배, 그래서 일 차 동차, 일 차, 일 차 동차, 씨알에스 규모 수익 불변의 생산함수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다. 두 번째는 총수입의 가운데 장기에서 밑줄 총수입 가운데 노동에 지급한 요소 비용 비율 Y분의 더블유엘, 자본에 지급한 요소 비용의 비율 Y분의 알케이, 이게 오십 퍼센트로 서로 똑같다고 할 때 생산함수에서 알파 값을 구해봐라 이렇게 묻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뭐 신고전파 생산함수의 기본적인 특징, 우리가 기업의 이윤 극대화 과정에서 기업의 이윤 극대화 maximize 파이, 이윤을 극대화하는 상태에서 우리가 노동의 자본의 최적 고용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요소 고용은 기업의 이윤 극대화 과정에서 결정되는 것이고, 이게 티알에서 티씨를 뺀 거고, 티씨를 뺀 거고, 티알은 P 곱하기 Q 혹은 Y고, 뭐 이게 Y라고 피와이 뭐 해도 되고, 마이너스 더블유엘, 알케이 뭐 이런 식의 비용, 총수입, 총비용.
노동이든 자본이든 뭐 우리가 최적 고용 조건을 쓸 수 있는데, 자, 보면 first order condition 일계 미분 조건은 뭔가요? 노동으로 미분하게 되면 디엘분의 d 파이 equal 제로죠. 어, 그 값을 찾는 거니까. 그러면 얘는 P는 상수값이고 경쟁시장에서 얘가 P 곱하기 엠피엘 equal W가 노동시장의 최적 고용 조건, 디케이분의 d 파이 equal 제로. 다시 말하면 P 곱하기 엠피케이가 뭐죠? 자본시장의 최적 고용 조건이죠. 이게 최적 고용 조건이지. 기업의 이윤 극대화 과정에서 도출된 최종 고용 조건이다. 자, 봤더니 P를 문제에서 일로 보내버리고 있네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W 실질임금이 되겠죠. 실질임금. 요게 엠피엘과 같고 그 다음에 실질 임대료가 엠피케이와 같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문제에서 뭐 Y분의 더블유엘인가요? 어, Y분의 더블유엘. 요것도 전체 총 생산 산출량 가운데 오십 퍼센트, 노동비용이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Y분의 뭐도 알케이, 요 자본비용, 얘도 오십 퍼센트라고 말하고, 말하고 있죠, 지금. 그래서 우리가 이걸 구해보면요. 생산함수가 문제에 주어져 있습니다. 생산함수가 문제에서 y equal L의 알파승, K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 이렇게 주어져 있어. 그러면 이걸로부터 엠피엘을 구할 수 있고요. 엠피엘은 뭔가요? 알파 지수가 앞으로 튀어나와서 알파 L의 알파 마이너스 일, L의 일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쓸 수 있겠고, 엠피케이는요? 엠피케이는 요 K의 지수가 앞으로 튀어나와서 일 마이너스 알파, L의 알파, K의 하나 빼니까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다. 그러면 요거 대신에 요거 대신에 뭘 쓸 수가 있고요. 요거 대신에 엠피엘을 쓸 수가 있고요. 엠피엘. 요거 대신에 엠피케이를 쓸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집어넣어 보면 요거는 y는 여기가 L의 알파승, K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 이렇게 분자는 W 저기다 엠피엘 그대로 집어넣으면 알파에다가요 L의 알파 마이너스 일, 알파 마이너스 일, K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알파 여기다 뭘 또 곱한 거예요? L을 또 곱한 거죠. 더블유엘이니까 이게 W고요.
그러면 분모 분자가 요 여기다 가면 L의 알파, K 일 마이너스 알파, L의 알파, K 일 마이너스 알파가 해서 여기 알파가 나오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마이너스 알파가 나와. 볼 필요도 없이. 그래서 이게 지금 뭐라고 주어져 있어요? 절반이라고 그러네. 이분의 일. 어? 그래서 알파 값이 이분의 일로 우리가 쉽게 찾을 수가 있다는 것이고. 자, 세 번째, 생산 요소 사이의 대체 탄력성을 설명해봐라. 대체 탄력성 개념 정의를 하고 가면 되겠습니다. 씨디, 씨디 콥더글라스 생산함수의 대체 탄력성은 뭐 일이라는 것을 뭐 누구나 다 알죠. 어. 이렇게 그래프까지 그릴 필요도 전혀 없고 간단하게 확인만 좀 하면 될 텐데. 생산함수가 지금 y equal L의 알파승, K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 이렇게 씨디 콥더글라스 생산함수다. 이 콥더글라스 생산함수에서 우리가 시그마 대체 탄력도는 원래 대체 탄력도 정의를 엠알티에스 엘케이 등량선의 접선의 기울기의 절대값이 엠알티에스 엘케이 얘가 일 퍼센트 변했을 때 엠알티에스 엘케이 일 퍼센트 변했을 때 요소 집약도 L분의 K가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냐 이거죠. 지금 L분의 K가. 이게 변화율인데요. 우리가 X분의 디엑스, X분의 디엑스 이건 변화율은 로그로 우리가 표현해보면 어떻게 쓸 수 있어요? 로그를 표현해주면 어떤 수의 로그가 취해져 있고 그것의 증분은 변화율이다. 어떤 수의 로그가 취해져 있고 그것의 증분은 변화율이다. 우리가 x분의 디엑스는 이 변화율은 어떻게 쓸 수 있다? 요 x의 로그가 취해져 있고 그것의 증분을 변화율로 쓸 수 있다. 로그 미분 공식이죠, 원래. 어? 그렇잖아요. 원래 x라는 것에 로그가 취해져 있어. 이게 엘엔엑스예요. 요걸 급수로 미분하면 dx, x로 미분했을 때 이 공식이 x분의 일이잖아. 이게 로그 미분 공식이죠. 그러니까 디엘엔엑스는 뭐야? x, 요 x분의 요 대각선으로 보내면 디엑스잖아요. 이게 공식이다. 이게 로그 미분 공식입니다. 이렇다면 요거 어떻게 쓸 수 있어요? 디엘엔 엠알티에스 이렇게 쓸 수 있죠. 이거 어떻게 쓸 수 있어요? 디엘엔 L분의 K 이렇게 쓸 수 있죠. 이렇게 대체 탄력도를 로그를 취해서 정의할 수 있다. 그렇다면 요 생산함수를 가지고 우리가 엠알티에스만 구해보면 문제가 다 해결돼 버린다 이것이에요. 엠알티에스를 구하면 등량선의 접선의 기울기의 절대값 엠피 K분의 엠피엘 이게 등량선은 뭐가 일정한 상태에서요? 뭐가 일정한 상태에서? 산출량이 일정한 상태에서 내가 노동 투입을 늘리려면 얼마나 자본 투입량을 줄일 수 있냐, 이 개념이잖아요, 지금. 등량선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그래서 엠피케이분의 엠피엘을 쓸 수 있고, 이거까지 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엠피케이로 우리가 엠피케이분의 엠피엘 저거 해봐서요. 엠피케이 들어가면 저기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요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이렇게 쭉 하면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알파 L이 알파승, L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 알파 마이너스 일승. 여기가 L이 분모에 하나 더 있고, 여기는 K는요 분자에 하나 더 있고, 그래서 L분의 K 뭐 다 이거 나. 자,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알파고요. 여기가 L분의 K다는 것이죠. 그러면 요 좌우변을 그냥 로그를 취해버려. 그러면 ln 엠알티에스 ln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알파 플러스 ln L분의 K. 여기서 뭘 구하면 된다고요? 요, 예. 예. 뭘로? 얘로. 얘로 미분해버려요. 얘로 미분해버려요, 얘를. 그건 뭐예요? 요거는 뭐예요? 일 마이너스 알파 이건 다 로그를 취했는데 어떤 값인지 알 수 없지, 이거는. 그렇지만 이걸 미분해버리면 제로로 가버려요. 미분해버리면 제로로 가버리고 상수의 미분값 제로고, 얘는요, 요걸로서 요걸 미분하면 뭐야? 계수 일이잖아요. 그래서 시그마가 일이다 이것입니다. 디엘엔 엠알티에스, 디엘엔 D 이렇게 하면 일이잖아. 요거분의 요거가 일이잖아요. 어, 그래서 시그마 일이다. 그래서 모든, 모든 콥더글라스 생산함수는 뭐하고 상관없이요? 일 차 동차냐 이 차 동차냐 이거하고 전혀 상관없이, 차수와 상관없이 모든 씨디 생산함수는 대체 탄력도가 일이다 이것입니다.
자, 마지막에 그 위 생산함수는 생산함수에서 비용 최소화의 문제 밑줄 비용 최소화, 비용 극소화 문제를 설정해라. 그리고 노동과 자본의 수요함수, 이걸 조건부 수요함수라고 이렇게 부르고, 노동자본의 비용 극소화 조건을 달성하는 수요함수, 조건부 수요함수, 그 다음에 총비용함수를 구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비용 극소화, 비용 극소화. 지금 씨디 생산함수이기 때문에 뭘 가져요? 씨디 생산함수 미분 가능하고 지금까지 한 것처럼. 두 번째 내부의 이너 솔루션, 내부해를 갖고, 세 번째 원점에 대해서 어떤 등량선? 볼록한 등량선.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다는 것입니다. 어떤 평면에? 엘케이 평면에, 노동자본 평면에 등량선 이거 잡아두고요. 이거 잡아두고 비용을 극소화하는 요 상태가 비용 극소화 점이고, 그때 노동의 자본의 투입량이 뭐라는 거예요? 비용 극소화 조건을 달성하는 조건부 요소 수요라는 거죠. 조건부 요소 수요. 이때 요 예컨대 뭐 F점, 요 A점에서 어떤 조건이 달성된다? 등량선의 접선의 기울기 엠알티에스 엘케이 얘와 등비용선의 접선의 기울기 R분의 W가 맞아떨어진다. 이게 비용 극소화 조건이다. 뭐가 방금 얘기한 미분 가능하고요. 미분 가능하고 원점에 대해서 뭐하고 볼록하고 내부에 일 때만 이 조건이 충족이 된다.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계속. 자, 두 번째는 이게 첫 번째 조건이고요. 두 번째는 이게 등량선상의 점이죠. 등량선상의 점이야. 다시 말하면 Y bar. 이 요 등량선 뭐예요? L의 알파승, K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 요 등량선상의 점이야. 이게 이 식입니다. 비용 극소화 조건을 도출해서요. 어디다 집어넣어 버리면 돼? 요 등량선에다 집어넣어 버리면, 다시 말하면 비용 극소화를 우리가 수식으로 표현하면 minimize, 요 minimize 티씨, 요 피티씨. 티씨는 뭔데요? 더블유엘, 알케이, 요 노동비용과 자본비용으로 구성되어 있는 총비용을 최소화하는 게 나의 관심인데, 그때 내가 노동을 몇 개, 자본을 몇 개 쓸 거냐, 이게 컨트롤할 수 있는 변수고, 제약이 있을 텐데 subject to 어떤 제약이 있다? 등량선, 산출량이 일정하게 목표로 하는 산출량, 목표, 요 목표로 하는 산출량이 유지된다는 제약이 있다. L의 알파승, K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
자, 구해보면요. 비용극소화 이걸 구해보면 조건부 요소 수요를 조건부 요소 수요, 비용극소화 조건을 달성하는 요소, 노동과 자본의 수요를 도출을 해보면 엠알티에스 엘케이는 이미 찾아놨습니다. 앞에서 엠알티에스 엘케이 뭐예요? 지수 일 마이너스 알파, 알파 그리고 L분의 K 이렇게 엠알티에스 엘케이를 앞에서 찾았고, 이게 뭐와 맞아 떨어지면 돼? R분의 W 맞아 떨어집니다. R분의 W. 요게 첫 번째 비용극소화 조건이고요. 요 조건식을 다시 한번 써보면 어디다 집어넣어야 되니까? 여기 제약함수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니까 제약함수 어디에 집어넣어요? 요 L, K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어, 요거를 뭐 L로 정리해보면 요렇게 하면 되겠죠. 요렇게 대각선으로. 어? 그럼 L로 정리를 한다면 뭘로 나눠야 돼? 일 마이너스 알파로 나눠야 되고요. 또 뭘로 나눠야 돼? 요 W로 나눠야 되지. 요렇게 대각선, 요렇게 대각선, 요렇게 대각선은 지금 같은 거잖아요. 어, 그러면 뭘로 나눠? 일 마이너스 알파로 나눠. 뭐를? 알파를. 또 뭘로 나눠요? W로. 뭘 나눠? R을. 그리고 K가 있겠죠. 요게 L이고요. 요 일식을 어디다 집어넣어서 이 식에다 대입해. 요 일식을 일 프라임을 어디에다? 이 식에다 대입하면 여기 집어넣으면 이 식은 어떻게 쓸 수 있어요? Y bar는 저기가 지금 L의 알파승이니까 여기 L을 집어넣고 일 마이너스 알파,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알파, W분의 R, K 이렇게 여기에 알파승, 그 다음에 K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 Y bar는 문제에서 그냥 그 여기에 일 마이너스 알파에 알파에 또 알파승 뭐 이렇게 다 가야 되는데 알파를 그냥 이분의 일로 문제에서 설문 지금 푸는 과정에서 있으니까 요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알파는 뭐예요? 일이죠. 요 W분의 R, K, 요 K의 알파승, K 일 마이너스 알파승, 그러니까 K로 바로 튀어나올 것이고 여기가 W분의 R의 알파승, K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올 것이고, 그래서 K 조건부 요소 수요, 비용 극소화 조건을 달성하는 K는 뭐죠? R분의 W의 알파승, 여기가 Y바 뭐 이런 식으로.
L star는 요 L star는 똑같이 나옵니다. W분의 R 반대로 여기가 알파승, 여기가 Y bar 뭐 이런 식으로. 요게 조건부 요소 수요고 마지막으로 비용함수를 도출하면 되겠습니다. 비용함수. 비용함수는 요 목적함수의 더블유엘 star 더블유엘 플러스 알케이 비용 티씨가 더블유엘 플러스 알케이 조건부 요소 수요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바로 도출이 되니까 그걸 일일이 안 해봐도 되겠습니다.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고.